십이월 팔일 저녁 다섯 시 오십칠 분.
가끔 만나서 네 번 다시
자, 터그놀이 합니다.
어떤 지역에서는 비슷한
삼월이 터그놀이. 제 못쓴 바지로 만들었습니다.
있다고 하는데 우리 팀이 용케 봤습니다.
계속 저 물, 물어 뜯으려고. 아, 손 물어 뜯는다니까, 이거.
For sixteen years I'm in this job. This is my second time.
예!
sixteen years in this job. Second time of my life I see this snake.
눈이 파랗게 나오네요. 후레쉬 비치니까.
여정에도 행운이 따르기를 기대해봅니다.
<laughs> 짠짠짠, 짠짠짠짠짠짠, 짠짜란짠짠짠짠짠.
아마존에서의 두 번째 날, 이 푸른 숲속에 살던 과거 원주민들의 삶이 궁금해졌습니다.
너 손 물지 말았다.
아마존에는 고유의 언어와 문화를 가진 약 사백여 개의 부족이 있습니다. 마나우스에서 약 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 시피아 원주민 마을. 우리의 민속촌 같은 곳인데 인근의 원주민들이 여행객들에게 전통 공연을 선보이고 그 수입으로 생계를 유지한다고 합니다. 화려하게 치장한 남자들이 공연을 시작합니다.
다 했어? 다 놀았어? 삼월이 다 놀았냐고 임마. 다 놀았어?
커다란 나무 피리가 눈길을 끄는데요. 그 아주 큰 악기고 정신이 몽롱해요. 의식을 혼령일체. 남자들만 참가하는 춤이 끝나면 이번엔 남자가 모여 화합의 춤을 춥니다.
이빨이 엄청 날카롭다니까 이거. 짠 짜잔 짠 짠 짠 짠 짜자잔 짜잔 짠 짠. <laughs>
타악기는 심장을 함께 뛰게 하는 악기죠. 하지만 이 리듬엔 힘이 느껴져요. 어떤 원초적인 호소력으로 사람들을 움직입니다.
바지 찢어지겠다. 찢어라 찢어. 괜찮아. 안 입은 거니까.
다 놀았어? 다 놀았어? 또 내 거 양말 물어. 양말 가져왔네 또. 사물 또 양말 가져왔어. 양말 신을 때마다 한쪽이 없어, 한쪽이. 다 놀았어? 그만, 다 놀았어? 그만 놀까? 야, 줄 물어, 줄. <laughs> 다 놀았어? 자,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자 이번 주 로또 일 등 되시기 바랍니다. 생파 일 등 이십오 화이팅! 감사합니다. 끝!